여기는 이제 마늘 일단 12월에 심었던 부분인데 일단 풀이 많이 올라와 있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번 주에 영하가 되는 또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는 이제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도 잡초를 좀 제거를 해주고 또 적당하게 복합비료 좀 내주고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. 마늘이 12월에 심었지만 또 다 살아서 잘 자라고 있네요. 12월에 심었던 마늘 상황입니다. 오늘 와서 또 좋았던 게 여기 산수유가 이제 활짝 피었네요. 봄이 온 걸 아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며칠 조금 목요일까지는 영하 기온도 있곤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 뒤로는 계속 영상이라서 이 산수유 또 활짝 더 필 것 같습니다. 일단 올해는 좀 산수유 열매도 좀 맺히고 해서 또 산수유 빨간 열매 맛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산수유 꽃이 또 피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 하우스 <laughs> 저번 주에 심어 두었던 나무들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. 우리 포포나무는 좀 끝이 조금 동상을 입은 것 같거든요. 이불이 좀 젖어 있었는데 끝부분이 좀 동상을 입은 것 같아서 저 윗부분은 조금 전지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달의 나무인데 <laughs> 너무 작아서 사실 뭐 언제 클지 <laughs> 좀 걱정이 되긴 되네요. 좀 키위 큰 거는 좀 비싸긴 비싸서 일단 암수 뭐 한 그루만으로도 괜찮다 해서 이걸 사긴 샀는데 아직은 너무 작긴 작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안에서 잘 자라주기를 또 바라봅니다. 이쪽에 땅에 심었던 심겼던 포포나무도 일단은 오히려 저 포포보다는 좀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네요. 근데 이 땅이 조금 물 빠짐이 안 좋아서 얘가 그래도 잘 끝까지 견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하나는 땅에 그대로 두고 또 하나는 저렇게 화분으로 해서 어떤 게 더 잘 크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언제 얘는 커서 <laughs> 또 열매를 볼 수 있을까요? 빨리 또 잘 자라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.
비파나무도 요 하우스 안에 두었는데요. 얘는 조금 추위를 잘 타는 나무라서 일단 하우스 안에 이렇게 화분으로 심었습니다. 일주일만이라서 물 좀 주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이 비파나무도 또 잘 자라서 또 건강하게 커서 또 비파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시금치랑 상추를 심어뒀는데 <laughs> 시금치 상추보다 <laughs> 이런 잡초들이 먼저 올라왔네요. 이게 보통 아마 저는 이제 시금치 올라온 줄 알고 좋아했는데 보니까 이게 잡초더라고요. 이렇게 따뜻하다 보니까 또 잡초가 먼저 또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또 물을 주고 해서 또 시금치 또 상추 하우스 안에서 또 자라는 모습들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잡초가 이 따뜻하니까 그래서 먼저 올라왔네요. 참 작물들이 잡초처럼 저렇게 잘 자라면 <laughs> 얼마나 좋을까요? 병충해도 없고 그냥 내버려 둬도 나니까 참 잡초처럼 작물이 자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또 텃밭에 와서 잠깐 또 작물들 자라는 모습 봤는데요. 몇 개 되진 않지만 그래도 작물들 자라는 모습 보니까 뿌듯하고 좋습니다. 이제 또 봄이 되면 온 텃밭이 파릇파릇해지고 꽃도 화사하게 필 텐데 올해도 또 그 예쁜 모습들 보면서 즐겁게 또 시간들 보낼 것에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텃밭 하시면서 또 늘 건강 조심하시고 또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